너무 화들짝 놀라버렸네요. 어머. 알아보시겠어요? <laughs> 여자로 안 보이던 애가 여장을 <laughs> 해왔어. 지금 좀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<laughs> 고수입니다. 제가 방금 일상 영상을 두 개나 편집을 하고 하나는 지금 업로드하고 4분 남았다고 하고 하나는 금요일에 업로드할 걸 미리 편집해서 예약을 해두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오후랑 오전 시간에는 계속 편집을 하다가 이제 자기 전에 영상 하나를 편집하고 자려고 하는데, 아니, 영상 하나를 촬영을 하고 자려고 하는데, 제가 일상 영상을 두 개나 편집을 했잖아요. 너무 충격을 먹어가지고 영상이 너무 없는 거야. <laughs> 이제 내일 올라가고 이제 금요일날 한 번 더 올라가면 이번 주 거는 많이 올라갈 텐데 다음 주 영상이 없네? <laughs> 제가 거의 11일, 2일까지 촬영을 조금 했다가 거의 한 5일 정도 촬영을 안 하고 16일 날 또 촬영을 하고 또 그 다음에 촬영을 쭉 안 하다가 어제가 며칠이야? 어제 22일이에요. 22일 날 촬영하고 없어요, 영상이. 그래서 너무 화들짝 놀라버렸네요. 어머, 제가 완전 뭔가 계속 뭐랄까 이게 막 일을 한 것도 일을 한 거고 사람을 만나려고 또 나가기도 한 것도 있고 이거저거 한 게 되게 많아가지고 약간 뭔가 약간 좀 빠듯하게 시간이 지나간 건 맞는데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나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있죠? 그리고 무엇보다 밥을 좀 잘 안 먹었어요. 미세먼지 경보령만 올리고 난리가 났잖아요. 날씨가 좀 풀리는 대신에 또 이제는 미세먼지가 있으니까 저는 또 비염도 있고 그래가지고 밖에 못 나가겠더라고요. 특별한 약속이 없으면. 그래서 이제 만보 걷기를 일단 중단을 하고 집에서 제가 요가 매트를 하나 샀어요. 쿠팡에서. 그래서 요가 매트 사고 집에서 운동 간단히 하고 잠들고 물 많이 마시고 또 이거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거 발포 비타민 꾸준하게 먹고 있고 밥 먹는 걸 좀 조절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살이 조금 빠졌는데 아무튼 좀 체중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밥도 잘 안 먹고 군것질도 안 하고 외출을 할 일은 많은데 또 외출을 한다고 막 영상을 많이 찍는 거는 아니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저의 일주일을 브리핑을 하고 있는데 <laughs> 아무튼 그나마 이번 달에는 좀 덜 바쁜 거고 2월 달에는 좀 제가 많이 바빠질 것 같아요. 2월 달에는 뭔가 정신이 없는 달이 될 것 같아서 조금 걱정입니다. 게다가 2월에 또 설날도 있더라고요. 웬열. 설날이 2월인지 완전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.
1월이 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는데 2월이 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있네요. 하지만 또 그러면 3월에는 여유가 생길 거예요. 3월에는 또 여유가 생기고 이제 4월에 또 조금 바빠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그래도 뭔가 재미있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고요. 여러 가지 계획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부모님 아직 안 주무시기 때문에 12시 조금 지나면은 촬영하려고 합니다. 너무 오랜만이네요. 물론 영상은 거의 텀이 그렇게 많이 없게 올라가긴 하겠지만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머리 왜 이래? 머리 점점 점점 90년대 머리 되어가고 있다고요, 저 머리가. <laughs> 고수예요. 고수 고수 고고고. <laughs> 여러분, 고수예요.
너 대체 누구야?
저예요, 고수.
네가 사람이야!
<laughs> 아까 걔 맞아요.
너 뭐야!
걔 맞아요. 저예요, 저. 이거 가발 한번 감아야겠다. 이거 많이 상했다. 알아보시겠어요? <laughs> 이렇게 머리가 여자에게 참 중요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머리를 기른다고 이제 선포를 한 이후로는 계속 지금 머리를 안 자르고 관리를 하고 있긴 한데 이렇게까지 기를 날이 올까요? 저는 한 번도 인생에서 이렇게 머리를 길러본 적은 없어요. 단 한 번도. 진짜 가슴까지 기르면은 못 참고 막 미친 듯이 자르려고 막 하거든요. 아니, 썸네일 하나 만들어야겠다. 여러분들 놀라실 만한. 이렇게 하니까 더 괜찮죠? <laughs> 또 이렇게 했을 때랑 이렇게 했을 때 다르다고. 정말 여자의 이 머리와 옷과 이 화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 순간이 아니겠습니까? 또 저희 고참참 분들 중에 남자분들도 계신데 얼마나 깜짝 놀라시겠어요. 여자로 안 보이던 애가 여장을 <laughs> 해왔어. 여장을 하고 왔습니다. 너무 놀라게 해서 죄송하고요. 앉아서 얘기할게요. 그 막 생얼로 모자 이렇게 뒤집어 쓰고 술 마시고 와사마요 먹다가 코로 나오고 막 그랬던 애 맞아요. 저예요. 제 안에 제가 몇 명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. 이게 되게 좋은 가발이었는데 많이 상했어요. 막 이런 거 보니까 좀 상해가지고 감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는 이만 메이크업도 지우고 이제 잘 겁니다. 또 청소하고 메이크업 지우고 막 그러고 자다 보면은 엄청 엄청 또 늦어질 텐데 지금 5시 31분이에요. 그래서 보통 6시쯤이면 부모님 일어나실 시간이거든요. 그때 이제 절 보고 깜짝 놀라지 않게 빨리 메이크업을 지워야죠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영상 되게 길어졌는데 잘 나와야 될 텐데 항상 영상 찍고 나면 너무 이런저런 걱정이 많아져요. 풀르면 이런 느낌?
제가 이렇게 머리를 하면은 목이 너무 짧아 보인다고 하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어색하죠? 되게 머리숱 진짜 많아 보이네요. 이제 근데 이 가발이 오늘 한번 막 미친 듯이 마구잡이로 막 만지니까 조금 자연스러워진 것 같긴 해요. 그쵸? 그쵸? 어때요? 지금 좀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? 이게 진짜 한 길들이는 기간이 제가 볼 때는 한 적어도 6개월 정도는 길들여야 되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안 길들여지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엄청 막 처음에는 조심조심 다루다가 오늘 엄청 진짜 막 어떻게든 촬영해보려고 막 했거든요. 좀 뭔가 제 머리처럼 되지 않았나요? 그쵸? 제 머리 같죠? 어때요? 아니에요? <laughs> 가발 같아요? 제가 머리가 짧기 때문에 가발을 잘 쓰는 스킬이 필요한데 또 이런 거 보면은 댓글 달린다고 언니 제발 머리 길러주세요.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잉! 오늘 메이크업 진짜 좀 빡셌어요. 그냥 뭔가 신경을 많이 써서 하니까 확실히 메이크업 퀄리티는 올라간 것 같아요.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상 캠으로 봤을 때도 좀 다르죠? 속눈썹 보세요. 오늘 속눈썹 완전 공들인 거라고요. 이게 밖에다가 안 붙이고 안에다가 속눈썹 붙였어요. 하나하나 이렇게. 쫑쫑쫑쫑 이쁘죠? 언더도 뭐 안 붙일 건데 되게 잘 됐고 속눈썹이 오늘 진짜 잘 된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. 속눈썹 하면 눈을 못 만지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도 눈 만질 수가 있어. 속눈썹이 안 떨어져요. 절대로. 진짜 중요한 약속 있을 때는 이렇게 안에다가 속눈썹 붙이세요. 연장한 줄 알아요. 그럼 다 속눈썹 붙인 게 아니라. 지울 때 조금 피곤한 거죠. 진짜 예뻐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냥 예뻐지는 것도 아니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, 조금 더 내 것처럼, 조금 더 티 안 나게 이렇게 화장을 하면은 엄청 노동이에요. 그래서 막 샵 다니면서 메이크업 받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진짜 그분들한테 돈 많이 줘야 돼요. 수술을 안 해도 예쁘게 만들어주시잖아요. 에비. 자기 자신을 가꾸는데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즐기면 어떻게 보면은 이득이죠, 그게. 화장품 사는데 돈 들어간다고 하지만 사실상 샵 가는 것만큼 돈이 들겠습니까? 오늘 이렇게 코가 막혔지? 오늘 너무 추웠어.
요거는 투명 피부 수분 케어 이니스프리 제품인데 요즘 좀 꺼내 쓰고 있어요. 레몬 라임? 라임 향이 나요. 이 제품의 특징은 무에탄올이래요. 시원한데 그냥 마냥 되게 가벼워서 시원한 그런 제품은 아니고 살짝 뭔가 채워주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. 살짝. 울긋불긋 뭐가 되게 많이 나 보이는데 요즘에는 피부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요 피부 상태 좀 좋을 때 사용해주는 요 플랑크톤 에센스 빨리 써줘야 되는데 얘를 제가 일본 여행 갔다 오고 나서부터 사용했잖아요. 올해 초에 다 써야 돼. 피부 상태 좋을 때 듬뿍듬뿍 써줘야 또 피부에 영향이 많이 가니까. 시원해. 로션, 꾸덕한 로션이 있는데 뜯었는데 최근에 새 거를 어딘지 안 보여가지고 이걸 듬뿍 바르렵니다. 그다음에 요거는 각질 제거를 해주는 건데 그런 이렇게 밀어주는 그런 각질 제거가 아니라 밤에 자기 전에 이렇게 스킨케어 다 끝내고 마지막 단계에서 발라준 다음에 다음날 세안을 해주는 거예요. 그냥 요런 거고 그냥 흡수시켜주면 돼요. 피부에. 로션 바르듯이. 이거를 바르고 다음날 진짜 다 흡수가 돼 있거든요. 그렇다고 세수를 안 하거나 그냥 대충 토너 같은 걸로 닦아내고 메이크업 하면 안 돼요. 그럼 100% 화장 떠요. 세수를 해야 돼요. 이게 확실히 좀 뭔가 이게 굳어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각질이 이렇게 딱 올라오더라고요. 이게 때처럼 밀리는 그런 각질은 아니고 마사지 해주시듯이 발라요. 이건 딱 필링 해주는 건데 되게 신기했어요. 그냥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씻는 용도라는 게. 근데 자주 해주면 안 돼요, 이거. 일주일에 2번? 필링 수면팩. 그쵸, 신기하죠, 이름. 일어나면 무조건 세수부터 해요, 이거 하면은. 그리고 아무것도 더 이상 바르지 않고 잡니다. 꾸덕한 거를 이렇게 듬뿍이나 발라서 입술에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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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발라요. 영양을 엄청 줘요. 이러고 잡니다. 나머지는 이런 팔꿈치나 이런 데 바르면 돼요.
완전 저한테는 대용량 립밤 같은 느낌? 피부에도 되게 잘 사용해요. 각질 있는데 사용하면 좋고. 뒷정리를 해볼까요? 오늘은 진짜 창문을 어떻게 닫아놔도 너무 추운 거예요. 왜 이렇게 춥지? 너무 추운데? 어디 뭐 구멍 뚫렸나? 이러고 봤는데 결국 안 되겠어서 이렇게 손난로를 꺼내서 쓰고 있잖아요, 지금. 제가 손난로를 꺼내 쓴다는 건 오늘 제가 밖에, 비록 제가 밖에는 잘 안 나가지만 알 수 있어요. 오늘 엄청 춥다는 겁니다. 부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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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기 걸리는 분 없으시길 바라고요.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다 오늘도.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알찬 하루였어요. 다음에 봐요. 평범해도 괜찮아요. 지금 평범하지 않지만, 지금은 평소보다 평범하지 않지만 평범해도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바이.